저는 대한민국 육군 대위로 복무를 해오면서 이런 총기 난사 사건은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당시 인계선 상공에 헬기를 띄우는 데는 사령부의 허가가 필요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현장을 전혀 모르는 사령부의 허가라는 게 때로는 얼마나 길고 늦은 기다림인지 우린 알고 있습니다. 가혹행위를 당했다고 해서 사람을 죽여도 되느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혹행위를 했다고 해서 죽어 마땅하느냐? 물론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저 같은 군인 때문에 사람이 죽어가는데 명령만 기다리면서 방관하는 건 안 된다고 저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그 개인들은 무엇 때문에 함께 모여 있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군대에 왔습니까? 그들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대에 왔습니다. 같이 생활하다가 누가 누구를 죽이는 일이 발생했는데 나라는 책임이 없다? 증거가 없다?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다? 아니, 그러면 그런 나라를 위해서 그들은 무엇을 지키기 위해 군인 됐습니까?